자, 드디어 소수 시리즈의 대장정, 그 마지막 클라이맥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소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봤잖아요. 근데 말이죠, 이 중요한 소수들이 대체 어떤 규칙으로 나타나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인류 지성사 최후의 미스테리, 바로 우주의 비밀 코드를 푸는 열쇠라고 불리는 리만 가설의 세계로 한번 뛰어들어 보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 계단 모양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소수가 얼마나 제멋대로 또 불규칙하게 나타나는지 그냥 한눈에 보이죠? 어떤 패턴도 뭐 예측할 만한 규칙 같은 것도 전혀 없어 보입니다. 꼭 누가 우주에다가 그냥 아무렇게나 숫자를 막 흩뿌려 놓은 것 같아요. 그야말로 수학적인 혼돈 그 자체인 거죠. 수학자들은 수천 년 동안 이 혼돈 속에서 질서를 찾으려고 애써왔습니다.
그리고 이 혼돈의 비밀을 푸는 건요, 단순히 학문적인 호기심 그 이상이에요. 클레이 수학 연구소에서는 이 문제를 푸는 사람에게 무려 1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13억 원이 넘는 상금을 내걸었습니다. 이것만 봐도 이게 인류가 아직 풀지 못한 가장 위대하고 또 어려운 미스터리라는 게 실감이 나시죠? 하지만 만약에 말이죠. 이 모든 무질서와 혼돈 속에 아주 완벽하고 아름다운 질서가 숨겨져 있다면 어떨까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주 전체를 꿰뚫는 어떤 근본적인 조화가 이 소수들을 지배하고 있다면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탐험할 이야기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19세기 독일의 천재 수학자 베른하르트 리만. 이 사람이 이 혼돈을 꿰뚫어 볼 아주 특별한 도구를 발명해냅니다. 그게 바로 리만 제타 함수인데요. 복잡한 수식은 잠시 잊으셔도 괜찮아요. 이 함수를 그냥 우주의 숨겨진 주파수를 들을 수 있는 특별한 라디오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리만은 이 라디오로 소수들의 숨겨진 음악을 들으려고 했던 거죠.
이 제타 함수라는 라디오에는요, 특정 주파수에서만 잡음이 싹 사라지면서 0이 되는 특별한 지점들이 있어요. 수학자들은 이걸 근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런데 이 근들을 찾아서 좌표에 하나씩 찍어보니까 처음에는 이것도 소수만큼이나 완전 뒤죽박죽, 무질서해 보이는 거예요. 꼭 또 다른 혼돈에 빠진 것 같았죠.
하지만 바로 여기서 정말 영화 같은 반전이 일어납니다. 수학자들이 지난 160년 동안 컴퓨터로 무려 수조 개가 넘는 근들을 계산하고 또 계산했어요. 그리고 그 결과는 정말이지 경이로웠습니다. 흩어져 있던 그 모든 점들이 마치 자석에 이끌린 쇳가루처럼 단 하나의 완벽한 직선 위에 약속이라도 한 듯이 정확하게 정렬된다는 걸 발견한 겁니다. 이 기적 같은 선을 우리는 임계선이라고 부릅니다.
네, 이 문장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이 임계선은 바로 혼돈 속에 꼭꼭 숨어있던 소수들의 비밀 지문인 겁니다. 모든 소수의 정보가 이 선 하나에 완벽하게 암호화되어 있는 셈이죠. 그리고 리만 가설은 뭐냐? 아직 발견되지 않은 모든 근들도 예외 없이 바로 이 직선 위에 있을 거라는 아주 대담한 예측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의 여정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예측이 전혀 불가능해 보였던 소수의 혼돈에서 시작해서 제타함수라는 강력한 도구를 손에 넣었고요. 마침내 임계선이라는 완벽하게 숨겨진 질서를 발견했습니다. 혼돈에서 질서로. 이것이 바로 리만 가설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위대한 서사입니다.
그렇다면 이 가설이 만약 사실로 증명된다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선 소수의 분포를 정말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건 인터넷 뱅킹부터 군사 기밀까지 우리 현대 사회를 지탱하는 거의 모든 암호 체계를 뒤흔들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사는 이 세계가 근본적으로 질서와 조화 위에 세워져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될 겁니다.
결국 리만 가설은 단순한 수학 문제를 넘어섭니다. 이건 물리학, 철학, 그리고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 전체를 관통하는 질문이에요. 바로 이것은 이 세계가 질서와 완벽한 조화로 이루어져 있는가를 묻는 지성사의 가장 위대한 질문인 것입니다.
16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인류 최고의 천재들이 도전했지만 리만 가설은 여전히 증명되지 않은 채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 증명은 이 내용을 보고 있는 미래의 누군가에 의해 완성될지도 모르죠. 바로 그 지점에서 여러분의 탐험은 이제 시작입니다.
소수 시리즈에 대한 이야기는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의 수학 탐험은 계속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늘 함께 했지만 그 깊은 의미는 잘 몰랐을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의 비밀에 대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